안녕하세요, 우럭입니다. 비석바위 리벤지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. 일곱물 사리대거든요. 이 사리대는 물고기들이 잘 움직여야 될 텐데. <laughs> 하여간 기대 바랍니다. 또한 30분 정도 걸어 들어오니까 운동도 되고 막 땀도 나고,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요 비석바위 요 앞부분에서 했고요. 오늘은 한 100m 정도 더 걸어 들어왔고요. 예, 요렇게 생긴 꼭 마당 같아요. 이 자리에서 장대도 잡아보고 놀래미도 잡아보고 망둥어도 잡아보고, 오늘의 대상어는 놀래미 3자. <laughs> 오, 왔다. 오, 왔다. 야, 리벤지 성공하는 건가? 아이, 또 건들기만 하고 안 물었나 본데요. 아, 리벤지 성공해야 되는데. 아무래도 놀래미 같은데 입질이 맞긴 맞았나 보네요. 꼴뚜기도 다 완전히 다 떨어지고 갯지렁이도 깨끗하고. 아, 이거 맛있게 갯지렁이 쫀득쫀득, 염장도 잘 됐는데 물고기들이 반응이 없네요. 아까 뭐였을까? 리벤지 성공해야 되는데 이거 시간이 한 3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요. 이제 물고기가 잘 사는 동네 같은데 들이 갯지렁이 말고 무슨 뭐 비싼 걸 좋아하나. 아이고. 오, 예신이 왔는데요. 자, 리벤지 한번 해보자. 좀 나와주면 안 되겠니? 계속 깔짝깔짝 되거든요. 지렁이 꼬리를 물고 물고기가 이렇게 흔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뭘까? 이게 뭘까? 큰 놈 잡아서 요리 좀 해먹어 보고 싶은데요. 회를 떠먹든 구이를 해먹든.
아, 이거 갈매기 이게 낚시도 안 되는데 이게 미끼는 깔끔하게 먹었는데 뚜기가 깔끔하게 없어지고 건들기만 하고 물질을 않네요. 미끼 갈겠습니다. 아니 뭐야, 소라가 이렇게 꼴뚜기를 완전히 먹었어요. 아니 소라 나오는 것도 괜찮은데 좀 큰 놈이 이게 좀 물지. 이게 뭐야? <laughs> 참, 아, 나 진짜. 한쪽은 이렇게 구멍뽕돌 쓰고 있고요. 한쪽은 일단 가지채비 쓰고 있습니다. 대충 한 25cm, 30cm 정도 목줄 줬고, 목줄은 8호, 기둥줄은 20호. 가라. 갈매기도 가라. 너 안 가면 죽는다. 한 마리 와주면 안 되겠니? 너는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아, 참. <laughs> 밑걸리더라도 한번 가까운 데 한번 던져볼게요. 아따. 갈매기들이 갯지렁이 먹으려고 아주. 예, 쓰레기는 잘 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딴짓하면 원래 입질 오는 건데 입질은 몇 번 왔는데 물질을 않네요. 물질을 않아. 간조 정점인데 물이 멈추면서 잔입질도 막 멈춰 버렸네요. 핸드폰 충전 좀 하겠습니다.
I'm feeling lonely. Oh, I wish I find a lover that could hold me. Now I'm crying in my room, so skeptical love.
놀래미 왔습니다. 놀래미. 이야, 리벤지 성공. 25 이상 킵 사이즈. 이야, 와. <laughs> 이만합니다. 한 뼘 넘어요. 한 뼘 넘습니다. 이야, 이건 킵 사이즈지.
방금 전에 놀래미 나왔던 자리에 지금 넣어놨거든요. 나오네요. 그래도 한 서너 대여 일곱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의지의한국인 리벤지 성공했어요. 자, 갯바위 원투 재밌어요. 들물 잎살이 물살이 세졌습니다. 어쩜 미끼가 그대로 달려 나오냐. 좋은 자리에 낚시하는 사람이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. 이유는 물고기가 잘 안 나오니까 낚시하는 사람들이 안 올 수도 있는 거고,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힘드니까 사람이 없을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둘 다인 것 같아요. 세 마리 남은 거 끼우고 마지막 캐스팅하고 10분 기다려 보고 가겠습니다. 일곱물 사리대라 물이 빠르게 찹니다. 차기 시작하면은. 마지막. 오케이. 텐션 잡고 입질을 할 것도 같은데 날은 더운데 바닷바람은 시원합니다. 자, 공손한 자세로 기다려 보겠습니다. 다음번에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. 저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중들물쯤 들어와서 만져보고 중날물쯤에서 테로 열리면 한번 나가는 거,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나와 약속한 10분이 지났나, 시계를 좀 봐야겠네요. 조금 있으면 테로가 막힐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접어야 되고, 이거 다 접어서 나가고 하는데도 한 주차장까지 가는데 한 40, 50분 그 정도 시간 걸릴 거예요. 접는 시간 걸리고 여기서 걸어 나가는 시간 걸리고 하니까, 그래서 이제 접을 겁니다. 리벤지 얘 한 마리, 예, 성공했습니다. 의지의한국인, 예, 뭐야, 지금 뭐가 한 마리 나오면 진짜 유튜브 각인데요. <laughs> 오늘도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우럭이었습니다.